일 분 뉴스입니다. 일 차 쿠폰 영상을 보고 쿠폰 등록하신 한 구독자분께서는 엘엔 시즌 굴리트 히카를 뽑으시고 팔백삼십억을 먹으셨습니다. 이 차 쿠폰 영상을 보고 쿠폰 등록하신 구독자분께서는 엘엔 시즌 셰우첸코 뽑으셔서 천팔백이십억을 먹으셨습니다. 그리고 저번 주 함께 공유드렸던 삼 차 쿠폰 영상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비에스 굴리트 유카 뽑으셔서 천사백억 먹으신 구독자분이 계셨습니다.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감사하다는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요. 이번 사 차 쿠폰 영상도 저와 함께 쿠폰 열심히 등록합시다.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쿠폰 누적 예순 개 보상받는 방법을 잠시 알려드리면 피파포 이벤트 페이지 접속 후 이케이리그 챔피언십 빅쓰리 이벤트를 클릭하시면 쿠폰 누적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쿠폰 등록 빠르게 하는 방법은 피파포 메인 홈페이지 메뉴 등록 클릭 후 관심 메뉴 선택에서 쿠폰 등록을 클릭하시면 빠르게 쿠폰 등록이 가능합니다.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매 시간마다 쿠폰 알려드립니다. 쿠폰 업데이트되는 시간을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 차 쿠폰 영상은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총 삼 일 동안 진행되며 오늘은 열여덟 시부터 쿠폰 알림 시작되며 내일과 내일 모레는 열다섯 시부터 쿠폰 알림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진행됩니다. 첫 번째 쿠폰 나왔습니다. 지금 바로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편하게 복사 붙여넣기 하세요. 참고로 쿠폰 등록 기간 내 등록을 못하시면 쿠폰은 자동으로 사라집니다.